네, 안녕하세요. 이현우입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모임이 첫 번째로 가장 큰 핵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실제로 모임을 볼링, 풋살, 당구, 골프 등등 많이 하고 있는데, 그렇게 모임을 여러 가지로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모르는 분들도 제 고객님이 되고 가까운 지인들도 고객이 되고, 그러한 부분 때문에 모임은 좀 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풋살은 제가 제일 많이 하고 있기도 하고 일주일에 3번을 합니다. 3번. 모임을 할 때 사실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잘하는 걸 해야 됩니다. 내가 하고 싶은 거, 내가 하고 싶고 잘하는 걸 해야 빨리 실력도 늘고 친해지고, 그래야 이제 그 모임 사람들하고도 더 가까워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내가 하기 싫은 거, 저는 개인적으로 등산을 되게 안 좋아합니다. 그래서 등산 모임을 안 나갑니다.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게 제일 크게 영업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런 보험, 저런 보험, 현재 보험, <laughs> 과거 보험, 우선 만나서 설명 들어보면 보험에 대해서 다 알게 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